안녕하세요, 이천여입니다. 자, 장이 조금 지지부진하죠. 제가 오늘 오후에 지수가 올라갈 것이다 하는 예측은 맞았는데, 그런데 종목별로 보면은 그닥 뭐 계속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어, 분명히 제 예측대로 아침에 여러가지 기관 외국인들 분석하니까 조금 이따 올라갈 것 같더라. 외국인의 선물 매수도 그렇고 기관들도 그렇고, 어, 아침에 말씀드린 게 제가 요 얘기죠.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 들어가고 있다. 그런데 기관은 뭐 크게 매도하지 않고 있다. 그 두 가지 상황에서 오후에는 좀 지수가 올라갈 것 같다. 그 말씀 드렸는데 그 말씀대로 오후에 열 시 아침 방송 끝나고 난 다음부터 쭉 올라가는 모습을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좀 좋은 모습이다. 근데 뭐 종목별로는 그닥 눈에 확 띄는 종목들이 없어요. 엘지 디스플레이 요거 하나만 눈에 확 띄고, 또 하이닉스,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엘지전자 옐로우 칩들이 좀 올라왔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오늘 올라온 이유는 중국의 디스플레이를 미국이 이제 안 쓰겠다. 디스플레이까지도 안 쓰겠다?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내용 때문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다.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인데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는 별로 안 올라오죠. 어쨌든 그동안에 정말 엘지 디플 시장에서 이제는 완전히 중국한테 걸려서 넘어서 죽나보다, 걸려 넘어서 죽나보다 했더니만 한때 오만 원까지 갔던 엘지 디스플레이 주가가 만원대 이하로 내려가가지고 칠천백 원까지 내려갔다가 예, 극적으로 지금 주가 올라와서 어, 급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 요런 것들 요게 딱 이백일 라인에서 쭉 횡보하다가 급등해서 올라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얘기 많이 강조했잖아요. 요 모양이 제가 여러분한테 요 모양을 상상하라 그랬죠. 요 모양을. 요 모양은 어, 우리 옛날 영화, 옛날 영화에 보면은 왜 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어, 성이 점령당할 때 되면은 이제 공격하는 군대가 성에 다 매달립니다. 쫙 매달려요. 다 매달리, 매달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돌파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어, 성에 매달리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성을 함락에 들어가죠. 그래서 한 명이 쭉 그 성을 그, 어, 넘어가기 시작하면 와 같이 넘어가가지고 돌파가 되더라. 근데 그 얘기를 제가 여러분에게 상상하면서, 그래서 요렇게 지금, 어, 요렇게 돼 있을 때는 매수가 맞다. 그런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죠. 저도 엘지 디플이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습니다만은.
어, 참 모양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패턴들을 쭉 말씀드리는데 그런 패턴들이 나올 때마다 여우가 아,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들을 꼭 기억하셨다가 한번 참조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뭐 그렇죠. 약간 촘촘한 그 횡보 이후에 급등, 예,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재료 나온 거는 미국이 중국 디스플레이를 이제 안 쓰겠다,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실제로 안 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는데, 아무튼 기술적으로 봤을 때의 패턴, 어, 차트의 패턴 자체는 그런 패턴이었다 하는 거. 오늘 보면은 지수가 이십칠 포인트까지 올라오는데 보면은 어, 하이닉스나 삼성전기나 또 엘지티플, 아이티 종목들이 좀 주축이 됐고, 또 현대차도 뭐 나쁘, 자동차들도 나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좀 조정을 받던 그런 모습이었던 방산주가 다시 올라오고, 조선주는 뭐 그런 대로 나쁘지 않고, 이렇게 이제 하면서 지수를 끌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그런 게 개념을 보시면, 그러나 이제 크게 지수가 안 올라가고 종목별로도 엘지티플 빼고는 음, 그닥 뭐 이렇게 크게 인상적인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 또 내려간 쪽은 이 그 제이와이피 엔터를 비롯한 우리 그, 어, 아이티가 올라가는 대신에 엔터가 내려왔다. <laughs> 이렇게 봐야 되나요? 엔터를 팔고 아이티로 옮기나? 엔터를 팔고 옐로우칩으로 옮겼나? 예, 그런 어떤 흐름들, 그런 것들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예, 그래 보시면서, 그런데 엔터 역시 괜찮다. 카지노 오늘 조금 밀리지만 괜찮을 것이다. 예, 그렇게 생각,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시진핑이 그 경주에 올 것인가, 시월 달에. 지금 뭐 공식적 언론에서는 뭐 시진핑이 경주에 온다라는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 아는 사람들 얘기로는 시진핑이 온다라고 그랬대. 시진핑이. 그러면 시진핑 오면은 경주에 트럼프도 오는 거 아니야? 트럼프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에이펙 회담 시월 말인데, 에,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온다면 경주에서 트럼프, 시진핑 이 정상회담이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런 얘기는 있어요. 트럼프가 그 다수 회담에는 별로 참석 안 하려고 그러는데 자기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다수, 어, 다수가 참여하는 회담에는 잘 안 갈라 그러는데 지난번에도 갔다가 참여했다가 바로 그냥 가버렸잖아요. 그런 게 싫어하는 것 같아. 예, 그런 게 좀 있다라는 거하고, 또 그 사실은 뭐 남을 설득시키고 협상하고 할 때는 다자 대화는 별로 뭐 얻을 게 없죠. 단독 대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에이펙 회담에 그 트럼프가 와가지고 오는 김에 김정은이도 만난다. 또 시진핑도 만날 것이다. 그런 얘기도 있고, 아니다. 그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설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 어, 그러니까 이제 시진핑이 한국에 온다면은 이제 우리가 수혜주라고 볼 수 있는 건 중국 관련주죠. 엔터주, 또 카지노, 어, 면세점, 항공, 여행, 노랑풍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수혜주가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것들이 뚜렷하게 올라오지 않는 걸로 볼 때, 그리고 엔터주하고 사실은 그 카지노주들은 그런 거랑 상관없이 주가가 바닥 수준에 와가지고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그런 종목이 되겠죠. 이런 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종목이다. 자, 카카오 NAVER 한번 또 짚고 갑니다. 카카오, 카카오는 현재 차트 모양 오 나쁘지 않죠. 요렇게 횡보하다가 치고 올라가는 게 이제 정상적인데, 에, 지금 이제 육만 오천 원에서 요 육만 오천 원이 직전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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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에 중앙 자리죠. 그래서 육만 오천 원짜리를 내일 좀 치고 올라가면서 팍 튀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 해봅니다만은, 어, 내일 대봐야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NAVER. NAVER는 내려가다가 안 내리죠. 여러분한테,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수, 매수해도 좋다라고 그랬으니까. 근데 또 어느 한쪽에서는 매도하라고 막 난리치더라고요. 매도하라고 난리치니까 안 내려가는 거지. 그래서, 어, NAVER는 이 정도 수준 정도는 매수해도 괜찮다, 그런 얘기죠. NAVER, 카카오. 또 카카오페이는 페이 관련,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얘기가 쭉 나옵니다. 주가는 별로 안 올라가는데 빠지지도 않으니까 결국 저렇게 횡보하다가 좀 급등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거예요. 저 오늘은 사실은 오후장에 특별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굳이 얘기한다면 어, 바이오하고 남북경협주, 이게 오늘 뭐 가장 핵심적이죠. 그래서 아침에도 리가켐 바이오 얘기했는데 리가켐, 리가켐 바이오, 어, 리가켐 바이오 그대로 어, 모양 나쁘지 않고, 어, 또 한올바이오, 요거 참 우리를 실망시킨 종목인데 이제 드디어 살아나나, 이백일성은 이제 멀었습니다만은 드디어 살아나는 모습. 어, 인상적인 것은 또 비만 치료제가 들썩들썩, 어, 인벤티지랩, 참 비만 치료제는 정말 테마주야, 테마주. 야, 때만 되면 한 번씩 올라와. 그 다음에 이제 그 블루엠텍, 예, 유통망 블루엠텍, 음, 좋아요. 그 다음에 펩트론, 대장주 펩트론 삼십만 원까지 와서 삼십사만 원까지 오늘 또다시 급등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올해 바이오 종목 중에서 가장 인상적으로 봤던 것은 어, 펩트론. 음, 펩트론. 요거 제가 옛날에 이 펩트론을 초창기 때 여러분한테 비만 치료 초창기 때 그래도 뭐 연구하는 데는 펩트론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종목인데 진짜 끝없이 올라가죠, 펩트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그 신약에서는 리가켐 바이오라 했죠. 신약은 리가켐 바이오다. 예, 잘 올라가는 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약에서 또 하나가 에이비엘 바이오다 그랬죠. 그 리가켐과 에이비엘 바이오 그냥 나란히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 에이비엘 바이오 또다시 올라가려고 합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우리 제가 어, 여러분한테 많이 광고하는 종목이죠. 이거 수익 많이 났다고. 예, 에이비엘 바이오 그렇고, 오늘 그 어, 리가켐, 한올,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에이비엘 바이오 어, 그런 것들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또 펩트론을 비롯한 이런 종목들은 사실 비만 치료제는 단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렇게 또 바이오는 또 결론을 내립니다. 오늘 국전약품이 쭉 올라가다가 밀렸네요. 쭉 올라가다가 오늘 좀 밀리고 아쉽죠. 네, 그런 모습이다. 그렇고 어, 그러네요. 그리고 남북재료주 또 얘기해야죠. 남북재료주. 오늘 남북재료 관련된 얘기가 뭐 별로 안 나왔습니다만은, 어, 그 아까도 잠, 잠시 언급했는데, 그 남북 정상회담을 앞, 아, 저 남북 <clears throat> 한미 정상회담, 한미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왜 에, 일본 총리랑 만날까? 굉장히 궁금하죠. 저는 여기서 어, 결국 이제 트럼프가 원하는 것, 그걸 저, 어, 그쵸? 항상 우리가 손님을 만날 때는 상대방이 원하는 걸 갖다가 줘야 돼. 선물을 또 상대방이 원하는 것, 뭐 음식도 상대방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그걸 해줘야만이 이제 에, 협상이 잘 되죠. 그래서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뭘까를 굉장히 궁금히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준비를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뭐 조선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선 쪽에 관련돼서 굉장히 좀 깊이 있는 연구를 하는 것 같고, 또 반도체 공장, 이것도 이제 삼성전자가 할 수 있는 음, 여러 가지 선물을 좀 가져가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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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미국을 부유하게 만들 것이다. 미국을 더욱더 위대하게 만드는데 삼성전자, 현대차, 그리고 에, 뭐 조선에서 한화가 될지 뭐 현대가 될지 모르지만 또 조선 쪽에서 투자를 많이 해서 미국을 위대한 국가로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제 썰을 풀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북한 재료를 좀 꺼내지 않겠냐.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아침에 했었죠. 그래서 관련주로서 이제 꾸준히 챙겨놓자 하는 거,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챙겨놓자 하는 거. 그래서 어, 제이에스티나 잘 가다가 밀렸고, 코데즈 컴바인도 오늘 좀 쭉 아침에 비해서 많이 밀렸네요. 이게 쭉 올라가다 밀렸죠. 뭐 개별주니까 탄력주니까 저는 이런 것들은 단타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한테 단타라. 뭐 길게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단타가 좋다 얘기하죠. 아난티, 일신석재. 예, 그리고 이제 예, 대아티아이가 부산산업, 철도주 이런 것도 전부 다 어, 이 그 북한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비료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는 오늘 그 특별한 움직임은 안 보였는데 그래도 어, 카카오의 에, 카카오페이가 아침에 아주 견조합니다. 요즘 견, 견조하게 행보하고 있는데 에, 뭔가 시그널 아닌가. 그러니까 급등하기 위해서 지금 에너지를 모으는 게 아니냐. 에, 횡보하면 급등한다 그랬죠. 횡보하면 옆으로 기면 급등한다. 횡보하면 급등한다. 조만간에 또 카카오페이도 한번 급등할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어가고, 어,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꼭 구독. 제가 이제 그 방송을 아침 여덟 시 하고 밤 여덟 시에 하고요. 그 장중에는 어, 열 시 중에 오전 방송, 또 두 시 반 중에 밤중, 두 시 반쯤에 오후 방송합니다. 열 시하고 두 시 반. 그러니까 하루에 네 번 방송하는데, 장전에, 장전, 장이 시작, 장이 열리기 전에는 여덟 시, 장이 끝난다면 밤 여덟 시 방송하고, 오전 방송 열두 시, 어, 오전 방송 열 시, 오후 방송 두 시 반. 이렇게 하니까 참조해가지고 그 시간 맞춰서 들어오시면 인천유의 참신한 얘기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 참여하신 분들 구독, 어, 구독 없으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 좋아요 꼭 어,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그래요. 뭐, 특별하게 재밌는 얘기들이 많지 않아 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에, 소개시킬 내용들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뭐, 그렇죠. 예. 그거가, 어, 그네. 어디 갔어? 음. 음? 네, <laughs> 화면으로 도망가가지고 화면이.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